김치찌개 쳐가지고
응.
이렇게 나온 거 엄마 걸 본 거지.
나 지금 찍고 있어.
엄마, 나
요리 못하는 여자들이 그런 거 많이 클릭해.
내가 빨래.
아버지는 어디 갔어?
뭐 또 보러 갔나 봐. 여기만 오면 보러 오고.
뭘 몰라?
아직 안 끓었어. 왜 그래?
아, 국물만 나봐.
예원아, 이거 샐러드 먹어.
음.
맛있어.
음, 오빠 뭐 먹고 있어?
손이 많이 가서 그렇지.
오빠 뭐 먹고 있어?
응?
오빠 뭐 먹고 있어?
아니, 이랑 막 하시잖아. 그 오곡을 쌀쌀해야 맛있죠, 어머니?
응.
드려 고기 어머니.
아니, 좀 더 좀.
이거 어차피 안 묻혀서 끓여서 나오는 거야. 익어서 나오는 거야.
서울대도
먹.
언니가 너 얼굴 보니까 너 아직 병생에 그대로 남았다구만. 그냥 이거 먹이려고 그러고 저거 먹이려고 그러고 그냥.
음, 음,
엄마도 나이가 들긴 들었나 보다. 한 얘기 또 하고 한 얘기 또 하고.
콩다.
<laughs>
맛있는 고기 드려.
어, 국물도 조금 좀.
음.
국물이 시원하니까 안 맞으면 소금간 하세요. 국물 맞죠. 국물.
아니, 너는 이건 왜 찍고 있는 거야, 이종우?
엄마, 나 고기 줘.
그 감기 든 사람이 술잔을 내가 접대 운전 가고 한 잔 먹고 한 삼 일이면 날 먹어 하고도 아직 아직도 안 낫고.
엄마 맛있게 됐다.
종우도 먹어, 거기.